안녕하세요. 인천의 핫이슈를 쉽고 정확하게 소개하는 이니시의 김서영입니다. 와우! 살기 좋은 인천에 함께 나눌 소식 지금 만나볼까요? Let's go! 인천형 뉴딜을 통해 더욱 살기 좋은 인천을 만들어요. 말해 뭐해! 지난 11월 9일 인천시는 4차 산업혁명시대 인천의 경제구조 고도화를 위한 인천형 뉴딜 종합계획 최종안을 공개했습니다. 우와! 이번에 공개된 최종안은 지난 10월 13일 박남춘 인천시장이 발표한 초안을 토대로 시민, 전문가, 시민단체 등이 온오프라인을 통해 다양한 의견을 검토하여 총 56건을 추가 반영하게 되었는데요. 경제 사회구조 대전환을 통한 더욱 살기 좋은 인천이라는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 3+1 정책 방향을 최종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대박! 박남춘 시장의 인천복지기준선의 주요 사업을 반영하여 2025년까지 총 사업비 14조 원을 투자, 양질의 일자리 17만 3천 개를 창출한다는 계획인데요. 디지털 전환을 통한 인천 경제와 생활 수준 향상의 디지털 뉴딜, 환경 안전 개선과 신성장 동력 창출의 그린 뉴딜, 인천 바이오 클러스터를 통한 바이오 뉴딜과 좋은 일자리 사다리로 포용도시 구현을 위한 휴먼 뉴딜 등 총 4개의 분야별 인천형 뉴딜 종합계획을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끝내줘요! 300만 인천 시민과 전문가들의 지혜로 완성된 인천 뉴딜! 많은 시민께서 참여해주신 만큼 기대와 염원에 부응하는 인천시가 되겠습니다.
엄지척.
2025년 인천시 재활용률 95%까지 끌어올린다.
준비는 내가 해줄게.
내가 한다. 재활용. 인천시는 인천의 미래와 시민의 행복을 위해 친환경 자원순환 정책 대전환을 선언하고 그 일환으로 쓰레기를 줄이고 재활용률을 높이기 위한 자원순환 정책을 본격 시행합니다. 빵야 빵야. 2025년 대한민국 쓰레기의 절반을 감당해온 수도권 매립지 종료와 함께 다각도의 자원순환 사업과 캠페인을 추진할 예정인데요. 분리수거 활성화를 통해 쓰레기 재활용률을 높이고 소각 및 중간 처리를 거친 소각재, 슬러지를 활용해 재활용률을 95%까지 높일 전망입니다. 다 계획이 있구나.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2017년 광역생활지원 회수센터 개소로 재활용률이 차츰 개선되고는 있지만 현재 50%의 실정인 만큼 300만 인천 시민의 동참이 절실한 상황인데요. 이에 박남춘 시장은 지난 10월 13일 인천 시민시장 대토론회에서 자원순환도시 인천 범시민행동 출범식을 갖고 지역의 43개 시민단체와 친환경 자원순환 정책 추진과 범시민운동을 펼칠 것을 선포했습니다. 리스펙.
이외에도 주택가 분리수거장 설치, 슬러지, 소각재 등 버려지던 폐기물의 재자원화 확대를 통해 자원순환 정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맞이할 전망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친환경 자체 매립지 가칭 인천 에코랜드를 조성한다. 인천시가 2025년 수도권 매립 종료 및 친환경 자원순환 선도도시 인천을 구현하기 위해 가칭 인천 에코랜드 조성 계획을 밝혔습니다.
경산 언니, 경산 왔어.
면적 1,600만 제곱미터, 매립 용량 2억 2,981만 톤에 달하는 수도권 매립지는 폐기물을 직매립하는 후진국형 매립 방식으로 운영되었는데요. 이 방식으로 인해 악취와 침출수 발생 등 주변 지역의 환경 피해를 야기해왔습니다.
No.
이에 새롭게 추진되는 에코랜드는 수도권 매립지와는 전혀 다른 지하 매립 형식으로 제작. 지하와 지상 모두 주변 지역과 완벽하게 차단되는 돔 형식으로 일일 반입량 161톤에 소각재와 같은 불연성 폐기물만 반입할 예정입니다.
이뿐만이 아니에요.
침출수는 물론 비산먼지, 가스, 악취 등을 완벽하게 차단하여 주변의 피해를 없애고 매립 종료 후에는 공원 또는 체육시설로 조성해 주민 휴식 공간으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친환경 인천으로 고! 한 줄로 읽어줄게요. 숏이슈. 시민들의 애환을 실은 수인선 협궤 객차, 추억과 함께 인천시립박물관으로 돌아왔다. 빨리 와, 지금 와. 인천 글로벌 캠퍼스에 입주한 외국 대학인 유타대학교가 의료혁신센터 CMI를 설립한다. 어서와. 인천경제자유구역 송도국제도시는 처음이지? 교통사고 사망자 줄어든 안전속도 5030, 올 연말 전면 시행 준비를 본격화한다. 레디, 액션! 이상 인천의 뜨거운 핫이슈 이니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